다시 한번 반갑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며 꿈을 이루시길 빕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최신 소식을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에는 연봉 계약 갱신 기한이 지난 후에도 아직 계약을 체결하지 못한 선수가 한 명 남아있어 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다름 아닌 좌완 투수 김사윤입니다. 기아는 1월에 연봉 갱신 대상자 45명 중 44명과 신속하게 계약을 마쳤지만 사윤과는 아직 합의를 이루지 못했습니다. 이른바 연봉 미스터리가 드러나면서 왜 이렇게 계약이 지연되고 있는지에 대해 팬들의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는 규정상 1월 31일까지 완료되어야 하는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져 2월이 지나서도 마무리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미계약 선수로 분류된 김사윤이 1군이나 2군 스프링 캠프에 참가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팀 훈련에 참여할 수 없고 개인 훈련에만 전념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스프링 캠프를 완전히 놓치게 된다면 시즌 준비에 심각한 차질이 빚어질 것이 자명합니다. 하지만 현재 구단은 부상에서 회복 중이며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생각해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김사윤의 상황이 어떻게 된 것인지, 왜 협상이 이토록 난항을 겪고 있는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떤 방향으로 이어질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작년 1억 원에서 삭감된 금액인 100만 원을 제시받았습니다. 2월 초부터 시작된 공식 훈련에서 단은 참여하지 못했고, 김사윤은 1군과 2군 명단 모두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기아는 자체 성과 평가 시스템과 다른 선수들과의 형평성을 고려했을 때 제시한 금액이 적절하다는 입장입니다. 김사윤은 2022년 5월 SSG 랜더스와의 트레이드를 통해 영입되었습니다. 당시 기아는 김민식을 내주고 김사윤과 임석진을 받았습니다. 2020년에는 시속 140km 중반대의 빠른 볼을 던지는 좌완 투수였습니다. 트레이드 후 예상했던 만큼 불펜 보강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KBO 규정에 따르면 연봉 협상을 마무리하지 못한 미계약 선수는 실전 경기를 포함한 구단의 공식 훈련에 참가할 수 없습니다. 구단은 선수에게 충분한 숙고 시간을 주고 있다는 입장입니다. 이는 2023년 두산 베어스의 이영하 투수 사례처럼 시즌 준비에 큰 불이익이 될 수 있습니다. 사윤의 경우는 완전히 다르지만 형식적으로는 연봉 계약을 체결하지 않고 캠프에 참가하지 않는 비슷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김사윤의 연봉 이력을 살펴보면 마지막 계약에서 3.200만 원이 삭감되었습니다. 최저 연봉인 3.000만 원과 크게 차이나지 않는 수준입니다. 기록을 보면 단은 23경기에서 1승 1세이브 평균 자책점 4.61을 기록했기 때문에 큰 폭의 인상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한 기아도 다른 선수들과의 형평성 때문에 큰 변화를 주기 어려운 입장입니다. 완전한 결별 가능성도 매우 높아 보이며 좌완 자원을 잃게 된다면 기아와의 트레이드 의미가 퇴색될 수 있습니다. 좌완 투수가 미계약 선수로 전락했다는 점에서 이는 매우 의미심장합니다. 한 시즌을 건너뛰고 부상에서 회복했음에도 작년에 어느 정도 성과를 보여주었지만 구단의 실력과 그가 원하는 대우 사이에는 전혀 합의점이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김사윤은 연봉 협상이 마무리될 때까지 팀 훈련에 참여할 수 없으며 개막 직전에 합류하더라도 컨디션과 경기 감각 문제로 시즌 초반을 놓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구단과 구단 모두에게 불리한 이 상황이 언제 해결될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김사윤이 어떤 결론을 내릴 것이며 기아 측이 어느 선까지 양보할 것인지가 이번 스프링 캠프의 가장 큰 관심사 중 하나입니다. 높은 목표를 설정한 2025 시즌에서 김사윤이 언제 계약을 체결하고 팀에 합류할지, 그리고 이 불화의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 글은 여기서 마무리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이 상황에 대한 더 깊은 분석을 해보자면 김사윤 선수의 연봉 협상 난항은 현대 프로스포츠에서 자주 발생하는 선수와 구단 간의 가치 평가 차이를 잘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특히 부상에서 돌아온 선수의 경우 과거의 성과와 현재의 잠재력, 그리고 미래의 위험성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지가 중요한 논점이 됩니다. 기아 타이거즈의 입장에서는 팀 전체의 연봉 구조와 형평성을 고려해야 하는 동시에 불펜 좌완 자원의 중요성도 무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특히 트레이드를 통해 영입한 선수였던 만큼 투자 대비 효과에 대한 평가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했을 것입니다. 반면 김사윤 선수의 입장에서는 부상을 극복하고 복귀한 후 보여준 성과와 좌완이라는 특수성을 고려했을 때 현재 제시된 금액이 자신의 가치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고 판단했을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로 선수의 경력이 제한적이라는 점을 고려할 때 적절한 대우를 받지 못한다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한국 프로야구에서 자주 발생하는 연봉 협상의 특수성도 잘 보여줍니다. 선수들의 시장 가치가 제한적으로만 반영되는 현 시스템에서 구단과 선수 간의 입장 차이를 조율하는 것은 매우 복잡한 과제가 됩니다. 더욱이 스프링캠프 참가 제한이라는 규정은 선수에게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시즌 준비에 차질이 빚어질 경우 그 영향은 고스란히 선수의 다음 시즌 성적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다시 다음 연도의 연봉 협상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악순환의 고리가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사례는 프로스포츠에서 선수 가치 평가의 복잡성을 잘 보여줍니다. 순수한 기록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다양한 요소들, 포지션의 특수성, 팀 내 역할, 잠재력, 부상 위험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2025 시즌을 앞두고 있는 기아 타이거즈로서는 불펜 구성이라는 전력 구상 측면에서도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김사윤 선수의 합류 시기와 컨디션은 팀의 초반 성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한 시즌 전체의 흐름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사례는 프로스포츠에서 선수와 구단이 어떻게 상호 이해를 도모하고 합의점을 찾아갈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도전 과제들을 어떻게 해결해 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현재로서는 양측 모두 입장 차이를 좁히지 못하고 있지만 시즌이 다가오면서 어떤 형태로든 결론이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과정에서 나타나는 협상의 진행 방향과 최종 결과는 향후 유사한 상황에서 중요한 참고 사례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상황이 선수 본인의 커리어에 미치는 영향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스프링캠프 미참가로 인한 경기 감각 저하는 시즌 초반 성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다시 선수의 가치 평가에 영향을 미치는 순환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앞으로 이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그리고 이를 통해 한국 프로야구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을지 지속적인 관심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구단과 선수 모두에게 최선의 결과가 도출되기를 기대해봅니다. 더불어 이번 사태는 프로스포츠 선수들의 권리와 의무에 대한 더 깊은 논의를 불러일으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연봉 협상 과정에서 발생하는 훈련 참가 제한이 선수의 기본적인 직업 수행권을 침해할 수 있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 KBO 리그의 연봉 협상 시스템은 구단에 상당한 우위를 부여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특히 FA 자격을 얻지 못한 선수들의 경우 협상력이 매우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는 김사윤 선수와 같은 케이스에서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또한 이번 사례는 프로스포츠에서 부상 후 복귀 선수들의 처우에 대한 새로운 논의점을 제시합니다. 부상으로 인한 공백기를 어떻게 평가할 것인지, 그리고 복귀 후에 잠재적 가치를 어떻게 산정할 것인지에 대한 보다 체계적인 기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기아타이거즈의 2025 시즌 전력 구상에 있어서도 이번 사태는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것입니다. 특히 좌완 불펜 자원의 부족은 팀 전체의 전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소입니다. 이는 단순히 한 선수의 연봉 문제를 넘어서는 팀 전체의 전략적 과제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서 가장 우려되는 점은 이러한 교착 상태가 장기화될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양측의 손실입니다. 선수는 경기 감각과 시즌 준비에 차질이 생기고 구단은 전력 운영에 제약을 받게 됩니다. 따라서 양측 모두에게 시간이 결코 우호적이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향후 KBO 리그는 연봉 협상과 관련된 규정을 재검토할 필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선수와 구단 모두의 이익을 보호하면서도 불필요한 교착 상태를 방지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김사윤 선수의 사례는 한국 프로야구가 직면한 여러 구조적 문제들을 돌아보게 하는 중요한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보다 발전적인 방향으로의 제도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